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번 혼자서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. 우선은 먼저 여기에 오늘은 제가 특별히 인덕션에서 해보겠습니다. 여기 버튼이 나오죠? 버튼은 약 10 정도가 좋습니다.
이거는 여기가 열리는 건데요. 켜지는 건데요. 여기는 이 위치를 여기로 해야죠. 잘했어요.
좀 약 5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
끓으려면 멀었습니다. 뚜껑을 닫아주십시오. 끓으려면 멀었으니까 잠깐 멈춥시다. 잠깐 멈춥시다.
임시정.
됐어요. 시작되고 있어요.
자, 이제 라면을 또 이제 끓었습니다. 자, 이제
물이 끓었죠.
건더기 스프를 넣겠습니다. 이런 거 뜨거워서 꽤 조심하셔야 돼요.
뒷정리도 중요하네요.
네, 이거 흘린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버려야 됩니다. 아쉽게도. 아니, 뭐, 건더기 스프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. 이건 조금 국물 맛을 좀 내게 도와주는 것 뿐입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좀 기다려야 합니다. 이제는 한 30초쯤 기다리면 됩니다.
됐어요?
자, 이제 제가 이제 분말 스프를 넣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.
가위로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이제 나오지. 가위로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흘리는 스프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? 흘리는 스프를 어떻게 할 겁니까?
이렇게 라면에서 위기입니다.
탁탁 털어주셔요. 불을 좀 줄이십시오. 예. 탁탁 털어야지 스프 흘리는 게 더 많습니다. 저 흘린 스프.
라면 끓이는 게 꽤 지루하네요. 스프가, 아유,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이제 스프는 이만큼이면 됐습니다.
아, 조심하십시오. 이거 스프가 이거 다,
이만하면
완전히 이 스프가 이렇게,
이제
이걸 좀 불을 키우십시오. 이렇게 누른 다음에 하셔야죠.
잠시 일시정지 좀 하겠습니다.
이게 웬일입니까? 네, 됐어요.
자, 이제 또 이제 면을 넣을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는 나무 젓가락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. 쇠 젓가락은 열이 전달돼가지고 안 됩니다.
불 좀 줄이십시오. 먼저 어떤 거를 줄일지 하고, 그렇지. 라면 스프가 여기저기. 이야.
이 인덕션이 좀 사용하기가 까다로운데도 좀 불을 줄여야 합니다. 8 정도. 이 정도.
자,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좀만 저어주시면 됩니다.
자,
자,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남을 거는 먹을 거도 있고 이걸 이제 청소하는 겁니다.
오, 청소를 또 잘하시는군요. 정리, 이야.
0으로 하고 나서 이제 이런 거는 먹어도 됩니다.
네. <laughs> 정리를 잘하는 셰프군요. 이야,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는 게. 이야. 어떻게 할 것 같습니다. 어떻게.
행주를 우선 식탁에다가 놓겠습니다.
행주를 식탁에 놓으면은 유리는 깨집니다. 뭐를 까는 거를 놓아야죠. 까는 게 여기 있습니다.
그러니까 대충 이런 거 좀 딱 여기다 하고 나서
두 손으로.
옮기는 겁니다. 자, 이제 라면 끓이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